안녕하세요. 부자코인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플로우 코인을 같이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현재 눈에 보이시는 것처럼 플로우 코인이 한 단계 더 하락을 좀 깊게 했습니다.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이 지지 라인을 깨고 떨어졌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좀 걱정이 더 커지실 거예요. 지금 차트가 좀 이상한데 크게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일단 주식에서 표현하기로는 점하, 그죠? 점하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데 어, 지금 요게 사실 캔들이 생기다 말다 생기다 말다 왔다 갔다 해요. 그죠? 그래서 이게 일단 하락은 했다. 그래서 현재 가격이 여기 보이시는 백사십이 원에서 캔들 왔다 갔다 하죠. 그죠? 예, 이 가격이 있다 라는 것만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일단은 하락을 했으니까 어, 지금 일단 우리가 생각하는 것은 상식적으로 이런 우리 개미들의 심리적 지지 구간, 여기를 깨고, 떠, 깨고 떨어졌기 때문에 한 번 더 추가적인 이제 하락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게 어디까지 하락을 할 수 있을까 걱정스럽기도 하고, 아니면은 얘가 지금 떨어지는 추가적인 무슨 호재, 아, 악재, 예, 내용들이 있는가 걱정스럽기도 하고 여러 가지 생각이 들 수밖에 없단 말이죠. 그래서 그 부분들에 대해서 일단 설명드리면서 그에 따라서 우리가 또 대응이라고 하는 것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있, 없습니다. 그래서 현재 이 상황에 대한 철저하게 현실적으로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뭐 된다 안 된다 뭐 그냥 하고 싶은 대로만 말은 하지 않고 현실적으로만 확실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어, 또 하나 말씀을 드리고 시작하고 싶은 거는 우리 코인 시장이 다시 한번 더 좀 강하게 살아나고 있다라는 점, 예, 지금 수급이 들어오고 있다라는 점, 이 부분을 말씀드리고 시작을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저점 구간이다라는 겁니다. 비트코인도 움직임이 좋고요. 그죠? 자, 그래서 오늘도 영상이 매우 좀 중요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자, 일단은 우리가 해봐야 될 것 첫 번째가 플로우 코인에 대해서 무슨 다른 소식이 나왔는지, 예, 이런 내용들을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플로우 코인 구글에다가 검색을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해보게 되면은 최근에 나온 건 아무것도 없어요. 나왔다고 해봤자 이 주 전에, 그죠? 그러면은 제가 DAXA, 그러니까 우리 업비트 거래소에서 지정을 한 게 아니고 이 닥사에서 지정을 한 거기 때문에, 예, 예, 얘기가 내려온 거기 때문에 이거는 우리 업비트뿐만 아니라 썸, 코인원 모두 다 지정이 될 수밖에 없다. 그죠? 나왔고 그냥 똑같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추가적인 악재는 일단은 아직까지는 없는 것 같아요. 그리고 업비트상에서도 플로우 관련해가지고 공지다, 공지사항 올라온 게 없습니다. 일월 십사일이 마지막으로 기간 연장, 그죠?
나쁜 건 아니에요. 자, 그러면 얘가 왜 하락을 했는가? 요 부분에 대해서 먼저 우리가 알아봐야 되는데, 이럴 경우에는 얘가 이런 식으로 가요. 보안 이슈잖아요. 해킹. 그렇기 때문에 기술적 리스크, 가격 급락 나왔어요. 그죠? 이미 나왔어요. 그러면 이렇게 가다가 이제 보통 이런 불확실성, 그리고 뉴스, 유의 종목, 상폐가 될 수 있다는 가능성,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은 바로 뭐 개미들의 패닉 셀, 그건 이미 나왔고, 프로그램 매도가 있어요. 프로그램. 그러니까 이제 프로그램이라고 하는 게 돈 많은 뭐 외인과 기관, 뭐 얘네들 이제 너무나도 큰 자금을 한 방에 자기들이 하나씩 하나씩 굴리기가 좀 어렵다 보니까 프로그램으로 알아서 적정 금액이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이런 식으로 굴러갈 수 있게 걸어 놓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의 유동성이 더 있을 수 있게 하고, 뭐 비차익 거래 그리고 차익 거래 이런 식으로 좀 나뉘는데, 일단 지금 그, 그 전에는 비차익 거래, 차익 이 수익을 안 보는 이 정도의 거래라고 볼 수가 있겠어요. 근데 지금은 그 프로그램으로 돌리던 돈들도 전부 매도를 해버리는, 예, 이런 그림으로 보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아, 추가적인 악재 나온 게 아니라 기존에 돌리고 있었던 프로그램 물량을 그냥 다 빼버렸다. 예, 이제는 그거를 싹 다 빼고 얘네도 그냥 손절 쳤다는 소리예요. 다 빼버리고 이젠 자기가 직접적으로 자기들의 의도대로, 자기들의 돈에 대한 의도대로 이 종목에 대해서, 코인에 대해서 가격을 돌리고 그 다음에 대응하고, 나도 그만 가만히 있지 않겠다. 어, 움직이고 신경 쓰고 매도를 치고 기회를 잡아서 그 다음에 나가려는 움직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딱히 뭐 나오는 건 없어요. 추가적인 악재가 없다라는 점이 일단 첫 번째 우리가 정리를 하고 지나갈, 지나가야 될 부분이고요. 자, 그렇다면 두 번째, 아, 그러면은 이제 뭐 일단 알겠어. 알겠는데 여기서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냐? 사실상 그렇죠. 가능성이 그렇게 크진 않다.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가 추가적으로 더 떨어지려면은 패닉 셀이 대규모로 좀 더 나와줘야 되는 건데, 사실 여러분들 생각을 해봐야겠죠. 패닉 셀이라고 하는 것은 기관과 뭐 외국인 애들 잘 안 해요. 그죠? 우리 개인들 쪽에서 대표적으로 나오는 게 이 패닉 셀이란 말이죠. 사실 개인들은 패닉 셀 여기서 다 했어요. 했고 지금 이 가격 백사십일 원, 많은 분들이 지금 이 코인에 대해서 마이너스 구십구 퍼센트, 뭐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이러고 이렇게 있을 건데, 할 거면 여기서 하지 굳이 여기서 매도가 안 된단 말이죠.
그죠? 그리고 많은 분들이 기다리고 계시는 게 상장 폐지, 상장 폐지. 그리고 상폐를 하면서 나오는 상폐 빔. 이거를 기다리고 계신단 말이죠. 근데 하지만 아직까지 우리가 상폐가 될지 아니면은 유의 종목에서 해제가 될지 아무도 몰라요. 그죠? 아무도 몰라. 최근에 상장 폐지가 될 거라고 생각했었던 코인 중에서 어, 상폐가 안 된 애가 체인 바운티가 있어요. 얘. 괜찮죠? 살아있죠? 그죠? 그때 이후로 올라온 다음에 버텨주고 있는 건데, 자, 지금 이 플로우 코인도 아직 모른다. 그리고 체인 바운티랑 동일하게 봐야 될 공통점이 뭐냐면요. 자, 우리는 거래 유의 지정 종목 기간 연장 됐잖아요. 체인 바, 체인, 바, 체인 바운티, 예, 얘 같은 경우 얘도 이제 보시게 되면은 이런 건 뭐 다 끝난 다음에 나왔던 거고, 다른 어, 아, 빗썸이네, 빗썸. 예, 빗썸 거래소에서 얘가 유의가 됐었네요. 예, 됐다가 기간 연장이 됐었어요. 그러니까 똑같은 패턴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러면은 지금 이 플로우 코인도 뭐가 있으니까 기간이 연장됐다라는 거고, 무언가가 얘네가 움직임이 나오고 있으니까 그 이 연장이 좀 더 볼게, 어, 지켜볼게, 이, 이걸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DAXA랑 거래소 전부 다. 그죠? 자, 그래서 얘네들이 그동안 하고 있었던 건 뭐냐면요. 아니, 이제 해킹을 당했어. 그래서 많은 코인들이 흔히 무단으로 발행이 됐어. 그죠? 그러면 그거를 과거 다른 상폐된 코인들처럼 똑같이 대응을 하게 되면은 달라질 게 없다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나왔던 게 이거예요. 네트워크 롤백 철회, 부정발행 토큰만 분리 조치. 그죠? 이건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거. 이렇게 해야 되는 건 맞아요. 근데 여기 자세하게 내용을 보시고 그 다음에 어, 왜 이런 행동을, 그죠? 왜 이런 판단을 했을까? 이런 걸 우리가 당연히 좀 알아야 되는 건데, 자, 삼백구십만 달러 해킹에 나왔습니다. 규모의 해킹이 나왔어요. 그리고 나서 롤백이라고 하는 게 되돌린다라는 거죠. 블록체인 되돌리기, 롤백. 그걸 포기하고 이브이엠 복구 중심의 이 단계 기술적 수습, 그걸로 전환을 했다. 자, 왜 그랬을까? 이걸 우리가 이제 되게 좀 중요한 건데, 자, 롤백을 포기한 이유, 당연히 되돌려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할 수 있단 말이죠. 커뮤니티의 반대가 있었다. 왜? 탈중앙화, 탈중앙성, 이거를 훼손시킨다라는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가 문제가 생기면 체인을 되돌린다. 판례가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걸로 효과적이지 않았고, 세 번째, 향후 사실 이게 가장 크죠. 거버넌스에 대한 신뢰가 무너진다. 붕괴된다.
즉, 롤백은 피해 복구는 할 수 있어도 블록체인에서의 신뢰 회복은 불가능하다. 그게 판단입니다. 판단. 자, 그러면은 이 재단은 롤백 전면 백지화시키고 기술적 그리고 절차적 복구 루트로 이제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이게 와, 이렇게 그렇게 가는구나. 얘네가 이런 식으로 운-, 움직이고 있고 해명을 하려고 하는구나. 이게 좀 중요하겠죠. 그죠? 자, 커뮤니티에다가 굴복을 했다기보다는 자기들만의 그리고 근본적인 해결책 이거를 찾았고 그거를 단행 중에 있다, 진행 중에 있다 보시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이 이브이엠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어, 이 뉴스 기사에서는 설명이 좀 나오지, 나오지 않고 있네요. 아, 여기 있네요. 이브이엠 환경 읽기 전용으로 제한했다. 자, 그죠? 캐-, Cadence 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이브이엠이라고 하는 게 이더리움 가상 머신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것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해킹 이후에 이브이엠 관련 기능에 문제가 발생을 했는데 그것을 개발진들이 복구할 기술적 경로를 확보했다. 공식적으로 발표를 했어요. 그리고 그렇게 되면은 이제 단순한 패치가 아니라 플로우 생태계에서 DeFi, 그러니까 탈중앙 금융, bridge, smart contract 이것에 대한 복-, 복구의 핵심 전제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Cadence, 이거 나왔잖아요. Cadence 플러스 이제 이브이엠 동시 복구를 한다는 소리거든요. 그래서 이 Cadence는 플로우 자체의 smart contract 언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 재단은 이 캐단, 이 Cadence와 이브이엠, 이더리움, 가상 머신, 예, 이것을 병렬로 복구를 하겠다 명시를 했어요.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은 한쪽만 살리고 끝내는 땜질이 아니라 문제가 생긴 부분만 이제 그냥 때우고, 아, 우리 다 했잖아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전체 체인 전체의 신뢰를 다시 쌓겠다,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게. 자, 그러니까 조금은 어, 손, 손 볼 게 많아. 그죠? 많아질 수 있어요. 일이 많아질 수 있어요. 하지만 아예 다 뜯어 고치겠다라는 거죠. 그죠? 기존에도 차트를 보시면 마음에 들지 않아요. 좋을 수가 없어요. 이거 미친 듯한 하락만 미-, 예, 계속 하고 있었기 때문에 얘들이 이제 이번이 그냥 기회다 하는 김에 다 그냥 뜯어 고쳐보자 이 얘기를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 거래소 닥사들도 아, 오케이, 그러면은 좀 더 지켜보겠다. 이런 경우 유의 종목 해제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해제가 되면은 또 결국 가격은, 그죠? 체인 바운티 보셨던 것처럼, 그리고 크레딧 코인이라고 있는데 얘를 보셨던 것처럼 얘는 이제 이천이십사 년도 이때요, 이때. 자, 거의 칠백 퍼센트 상승을 합니다. 빗썸에서 일 년 동안이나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었어요. 하지만 저때 해제가 되고 그 전에 선반영으로서 상승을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칠백 날라갔어요. 칠백. 그러니까 유의 해제도 빔이 있다라는 거예요. 빔이. 그러면 상폐가 되든 해제가 되든 빔이 있다라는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를, 그것을 준비를 하는 이 매, 매수세 거래량 이게 괜히 나오는 게 아니에요. 요게 되게 의미가 있죠. 거래량이 굉장히 커요. 왜 나올까? 도대체 왜 매수를 할까? 윗꼬리 아랫꼬리 왜 있을까? 이건 단순히 프로, 프로그램이 아니거든요. 준비를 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세력들이 평단가 세팅 중에 있고 얘네들의 평단가 예상할 수 있고 우리는 그때 매도 대응을 할 수 있겠어요. 그러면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코인 시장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요. 저점입니다. 비트, 이더, 솔라나 당연한 거예요. 근데 alt들을 잡아야지만 내가 잃은 돈을 복구할 수 있어. 저도, 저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떤 코인을 지금 잡아야지만 예, 수익으로 이어갈 수 있을지 예, 전부 설명을 드리고 있고 같이 소통을 진행하도록 할, 것, 할 겁니다. 그래서 제가 제 개인 번호를 보여드리고 있는데 오른 우측 상단에 보이실 거예요. 사구사사, 사사구사에 일공구팔 번 여기다가 저한테 그냥 숫자 삼 번이라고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러면은 제가 과거에도 함께 진행을 했었던 것처럼 예, 이런 식으로 갈 겁니다. 자, 우리가 지금 같은 상황에서 잡았던 코인들이고, 그리고 방금 지금처럼 나오는 이슈들에 있어서 확인을 한 거고, 근데 한 번에 백 퍼센트 매수하세요, 백 퍼센트 매도하세요. 언젠가는 백 퍼센트 매도를 합니다. alt니까. 그러니까 리스크 관리와 분할 대응, 이걸 철저하게 진행을 할 거예요. 리스크 관리를. 예, 그러니까 자주 제 개인 번호를 확인을 해 주셔야 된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고, 바쁘시더라도 확인을 한 다음에 화장실 가서라도 지정가를 걸어놔 주셔야 된다. 대응이 가능해야 된다라는 거죠. 이거는 꼭 해주셨으면 좋겠고, 결국은 안정적인 수익을 가져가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과거에 뭐 엑스알피 그리고 보이시는 것처럼 이런 우리의 전반적인 포트폴리오 관리, 이건 이제 리플이에요. 엑스알피도 똑같이 스텔라 루멘, 그리고 또 리플. 리플이 이제 굉장히 좀 좋은 소식들이 많았었잖아요. 그리고 이제 비트코인은 뭐 당연한 거다 말씀을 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런 것도 같이 가져가면서 lockup 해제 일정, 소각 일정에 맞춘 수익, 이거 어렵지, 이거 되게 쉽거든요. 그냥 먹여주는 거거든요.
같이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예, 사사구사 일공구팔 저한테 숫자 삼 번 남겨만 주시면 되는 거고, 그에 따른 내용과 그리고 우리 여러분들 어, 중요한 자료들 많이 보내드리고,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공부하실 필요하신 자료들 많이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어, 어렵지 않죠? 확인하셔가지고 대응을 잡아가시면 좋겠고, 그에 따라서 제가 함께 진행을 하고 이것도 보내드리도록 할 거니까 확인하셔서 앞으로는 내가 좀 대응이 가능한 실력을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저한테 이제 구독과 좋아요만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